안녕하세요. 리코더 오늘부터 일 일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파샵과 이음줄을 연습할 수 있는 등대지기라는 아주 유명한 곡을 들고 왔습니다. 악보 한번 볼까요? 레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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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솔, 미, 레. 이음줄, 이음줄, 그 다음 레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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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라. 여기도 이음줄. 그 다음 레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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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솔, 미, 레는 첫째, 둘째 마디와 똑같고 레, 솔, 솔, 피, 솔, 라, 솔까지 네 마디 연결해서 해볼게요. 그 다음 솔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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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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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시, 라, 솔, 라, 시, 라 이음줄. 그 다음 넷째 단은 둘째 단과 똑같습니다. 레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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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솔, 미, 레, 레, 솔, 솔, 피, 이음줄 피, 솔, 라, 솔 해볼까요? 어, 삼십일 일차 곡치고는 너무 쉬워서 <laughs> 좀 싱겁죠? <laughs> 그런데 음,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반주입니다. 반주를 우리가 평소에 듣던 반주하고 조금 다른 풍으로 아주 느리면서 아주 뭔가 달콤하게 또는 조금 촉촉하게 <laughs> 반주를 신경 썼습니다. 한번 <laughs> 들어보시죠.
여러분 어떠셨어요? 느린 노래를 통형을 아주 부드럽게 연결하면서 어, 맛있게 부르기가 쉽지 않답니다. 달달 리코더에서 음, 반주와 악보를 띄워놓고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